Rocoren 한국 KR 플러그 GaN 고속 충전기. 이제 휴대폰뿐만 아니라 각종 키보드, 마우스, 보조 배터리, 각종 음향기기 등등 USB로 충전해야 할 전자기기가 아주 많아졌어요. 또한 전원을 계속 물려놓아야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있어요. 이 제품은 전원선만 연결해주면 3개의 C타입과 3개의 USB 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멀티 충전기입니다. 최대 30W로 PD 충전되는 제품으로 책상에 두면 충전 고민을 단번에 해결할 수 있겠네요. 1.5m 케이블에 KR 플러그로 한국 플러그와도 잘 맞습니다. RGB 스트립 커스텀 조명. 세련되고 은은한 조명은 언제나 밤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조명은 취향을 꽤 많이 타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TV나 모니터 뒷면, 책상, 침실, 부엌 등의 공간에 설치해서 은은한 조명을 연출해주는 제품입니다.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휴대폰의 앱에서 다양한 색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특히 음악과 동기화시키거나 타이머 세팅으로 아침에 산뜻하게 조명을 켜지게 만들 수도 있네요. 좋은 가격으로 괜찮은 조명과 컨트롤 기능을 함께 즐겨보세요. 리모컨 버전과 앱 버전이 있습니다. GOOJODOQ 5 in 1 스팀덱 도킹 스테이션. 게임 매니아들 사이에서 핫한 아이템으로 등극한 스팀덱에서 사용 가능한 USB 허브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스팀덱과 결합시켜서 HDMI 포트, 3개의 USB 포트, 그리고 충전이 가능한 C타입 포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최대 1Gbps를 지원하는 랜 포트도 지원합니다. HDMI 포트는 4K 60Hz를 지원해서 스팀덱을 TV와 연결해서 큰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C타입 포트는 100W의 빠른 PD 충전이 가능합니다. USB에 키보드나 마우스를 연결시켜 사용할 수 있어요. 스팀덱의 cooling hole을 가로막지 않게 디자인되어 기기의 cooling에 방해받지 않고 프리미엄 알루미늄으로 내구성도 좋습니다. Mifa A4 IPX7 방수 스피커. 견고한 디자인의 IPX7의 높은 방수 등급을 가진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흡입 캡이 있어서 거울이나 유리, 벽 등에 붙여서 샤워를 하면서도 가까이에 둘 수 있는 제품입니다. 5W의 출력과 45mm의 드라이버로 작지만 충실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블루투스 5.0의 견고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어요. 샤워를 하면서도 N 버튼을 누르면 핸즈프리 통화를 손쉽게 할 수 있어요. 더불어 두 대를 연동해서 스테레오 사운드를 손쉽게 만들 수 있네요. 1200mAh의 배터리로 8시간 동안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Hagibis 휴대폰 자료 백업기. 휴대폰의 귀중한 정보는 어디에 저장하시나요? 클라우드는 느리고 용량이 한정적인 경우가 많고 PC는 번거로운 경우가 많아요. 이 제품은 휴대폰에 연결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소중한 데이터를 백업시켜주는 휴대폰 자료 백업기입니다. USB나 SD카드 또는 대용량의 하드디스크를 삽입하고 휴대폰이나 태블릿과 연결해주면 사진과 동영상 등의 자료들을 손쉽게 백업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전원을 연결해주면 자료를 백업하면서도 충전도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제품이네요.
최대 50kg 수화물 저울. 부피가 제법 있는 여행용 가방 등의 무게를 잴 때 일반적인 저울을 이용하면 정확하게 무게를 측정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이 제품은 고리를 사용해서 여행용 가방들을 들어서 최대 50kg까지 측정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물건을 걸어서 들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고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들고 가기 좋네요. 디지털 LCD로 무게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고 유닛 버튼을 눌러서 측정 단위를 변경할 수도 있어요. 리튬 건전지 하나가 사용됩니다. 다양한 USB 커넥터 어댑터. 맥북을 비롯해서 다양한 휴대기기를 사용하다 보면 여러 USB 어댑터들이 필요하게 마련이에요. 특히 많은 상황에서 큰 USB 허브 기기를 사용할 필요 없이 커넥터 하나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지요. 여기 다양한 USB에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커넥터 어댑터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USB-A와 C타입 그리고 마이크로 5핀까지 다양한 커넥터들이 다양한 각도로 사용할 수 있게 제작되어 있어요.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커넥터를 각도별로 구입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Baseus 차량용 휴대폰 홀더. 이 제품은 CD 슬롯에 고정하는 방식의 차량용 홀더입니다. 환풍구에 고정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도 있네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이루어져 보기에 좋고 견고한 차량용 홀더로 세로와 가로 고정대가 삼각 형태로 유기적으로 작동되어 휴대폰을 자동으로 안전하게 잘 고정해줍니다. 지지대와 휴대폰 고정대를 360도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휴대폰이 닿는 부분이 실리콘 패드로 되어 있어 휴대폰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ROCKBROS 자전거 라이트. 이 제품은 최고 1000루멘의 밝기를 가지고 최대 200m까지 뻗어가는 자전거형 라이트입니다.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내구성이 좋고 5레벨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최대 4800mAh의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어 보조 배터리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네요. IPX6 등급의 방수로 물에 강하고 두 개의 LED가 모든 상황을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기존의 자전거 라이트가 답답하셨다면 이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두 가지 모델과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FIFINE K420 QHD PC 웹캠. 요즘은 원격 수업이나 재택근무가 거의 필수로 이루어져 웹캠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요. 노트북에 장착되어 있는 웹캠은 화질이나 마이크가 좀 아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마이크 제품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피핀이 만든 2K 1440픽셀 30fps를 제공하는 PC용 웹캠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6개 레이어의 HD 렌즈를 탑재하여 보통의 1440픽셀 웹캠보다 선명한 화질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noise canceling 마이크를 기본적으로 탑재하여 선명한 사운드로 대화하거나 녹음할 수 있다고 합니다. 360도 flexible head로 자유롭게 방향을 움직여서 피사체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 위에 설치해도 되고 제공되는 tripod에 설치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기대할게요. 안녕!